주님 찬양과 말씀을 은혜와 능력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500장입니다. 주 음성 외에는 찬양하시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아멘. 주 음성 외에는 어느 무엇보다 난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그 모든 평안 항상 기쁨 나 주께 왔어요. 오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오 주시옵소서. 주 안에 계시면 근심 없리이다. 그 모든 평안 항상 기쁨 나 주께 왔어요. 오 주옵소서. 주 안에 계시면 내 소망 되네. 즐거운 소리 늘 계시옵소서. 그 모든 평안 항상 기쁨 나 주께 왔어요. 오 주옵소서. 늘 나를 이끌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르네 늘 계시옵소서. 그 모든 평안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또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명령하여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또 주옵소서. 주 음성에는 어디 없도다. 나 사랑하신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또 주옵소서. 나 존중하시니 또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며 그 시험이기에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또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곁에 주와 모습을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아멘. 주님 말씀에 은혜와 능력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은청년의 예은이 수고했어요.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창세기 41장 37절에서 마지막 57절 보겠습니다. 창세기 41장 37에서 마지막 57. 자, 성경책 들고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바로와 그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여긴지라. 바로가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신이 감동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얻을 수 있으리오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치리하라. 내 백성이 다 네 명을 복종하리니 나는 너보다 높음이 보좌뿐이니라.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로 애굽 온 땅을 총리하게 하노라 하고 자기의 인장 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고 자기에게 있는 버금수레에 그를 태우매 무리가 그 앞에서 소리 지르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바로가 그로 애굽 전국을 총리하게 하였더라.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나는 바로라. 애굽 온 땅에서 내 허락 없이는 수족을 놀릴 자가 없으리라 하고 그가 요셉의 이름을 사브낫바네아라 하고 또 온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그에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니라. 요셉이 나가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라. 요셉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때에 30세라. 진짜 고생 많이 했네. 30세라. 그가 바로 앞을 떠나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 일곱 해 풍년에 토지 소출이 심히 많은지라. 요셉이 애굽 땅에 있는 그 7년 곡물을 거두어 각 성에 저축하되 각 성 주위의 밭의 곡물을 그 성 중에 저장하매 저장한 곡식이 바다 모래같이 심히 많아 세계를 그쳤으니 그 수가 한이 없음이었더라. 흉년이 들기 전에 요셉에게 두 아들을 낳되 곧 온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그에게 낳은지라. 요셉이 그 장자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로 나의 모든 고난과 나의 아비의 온 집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함이요 차자의 이름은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로 나의 수고한 땅에서 창성하게 하셨다 함이었더라. 애굽 땅에 일곱 해 풍년이 그치고 요셉의 말과 같이 일곱 해 흉년이 들기 시작하매 각국에는 기근이 있으나 애굽 온 땅에는 식물이 있더니 애굽 온 땅에 주림의 백성이 바로에게 부르짖어 양식을 구하는지라. 바로가 애굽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요셉에게 가서 그가 너희에게 이르는 대로 하라 하니라. 온 지면에 기근이 있음에 요셉이 모든 창고를 열어 애굽 백성에게 팔세 애굽 땅에 기근이 심하며 각국 백성도 양식을 사려고 애굽으로 들어와 요셉에게 이르렀으니 기근이 온 세상에 심함이었더라. 아멘. 자, 창세기 41장 30절. 이집트 애굽 국무총리가 된 요셉. 따라가요. 국무총리가
국무총리 가인 요셉
된 요셉. 하나님 말씀대로 됐어요? 안 됐어요? 잘 보세요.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되는 거예요. 천지 창조도 그대로 됐지만은 요셉이 앞으로 이집트의 국무총리가 될 것을 하나님이 꿈을 통해 계시했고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잘 보세요. 그러면은 은총이나 은혜나 예언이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을까 없을까? 하나님의 철저한 탄생부터 시작과 끝에 모든 인생 전체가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어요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기의 길을 자기가 계획을 해도 그 걸음을 하나님 뜻대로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성경을 보고 예수를 보고 말씀을 통해서 내 인생을 말씀에 걸어야 돼요. 37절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들은 요셉의 제안을 좋게 여겼습니다. 바로와 모든 신하들은 요셉의 제안을 좋게, 아 맞아 맞아. 7년 풍년에는 창고를 만들어서 공무원 투입시켜서 곡식을 잘 저축을 해야 돼. 그 뒤에 7년 흉년은 맞아 맞아. 풍년 때 저축해놓은 걸 꺼내서 먹어야 돼. 그래 그래 좋게 여겼어 좋게 여겼어. 38절 그래서 바로는 신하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이런 사람을 우리가 어디서 만날 수 있겠는가 하고. 좋아. 이 하나님 믿는 사람 아니거든. 바로 뭘 믿어? 코브라 믿잖아. 번쩍번쩍 태양신 믿고 나일강이 막 나일강 신 믿고 그래 안 그래? 저를 보세요. 그런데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성령을 얘기하잖아 지금. <laughs> 이건 너무 놀라운 일이야 이거. 어이구, 하나님의 영, 성령을 얘기하시잖아 지금. 참, 은혜를 받은 왕이야 참 이 바로는. 야, 바로가 신하들한테 얘기하는 거야. 하나님의 영, 이 성령이 충만한 이런 요셉 같은 사람을 우리가 어디서 만날 수 있는가? 불신자들도요, 우리가 성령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면, 성령 충만하면은 우리를 국무총리로 세워준단 말이야. 세상의 권세를 가진 그 자리를 내어준다고. 이 성령이 충만하면 어떻게 돼요? 할머니처럼 말씀 보고 기도하고, 그죠? 하나님 가까이 지내야 돼요. 하나님의 영 성령이 충만한 이런 사람을 우리가 어디서 만날 수 있겠는가? 요셉에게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이 모든 일이, 하나님, 이제 주어가 하나님이 나왔어. 자, 요셉의 믿음에서, 요셉의 전도에서 하나님이 주어가 나오는데, 이 하나님이 이제 누구한테 전도가 됐어? 바로와 신하한테 전달이 된 거야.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잘 믿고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충만하면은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성령이 그 사람한테 은혜를 끼치고 그 사람이 입에서 주어가 하나님 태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전도가 되는 거지. 내가 성령 충만하면 내 앞에 있는 사람을 전도할 수 있고 성령이 충만한, 응? 전도가 되는 거야. 전도 되잖아. 39절 요셉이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요셉이 말하는 거야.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을 너에게 알게 하셨으니 너처럼, 아, 요셉에게 바로 얘기하는 거지. 요셉에게 이렇게 말해. 바로가 하나님이 주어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을 7년 풍년 7년 기근 너에게 알게 하셨으니, 야다 체험적으로 알게 하셨으니 너처럼 요셉처럼 총명하고 지혜로운 사람이었구나. 너는 내 나라를 다스려라. 세상에 통째로 이집트 전체를 다 다스리래.
내 백성이 다 요셉 너한테 명령에 복종할 거야. 복종할 것이다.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이 왕자뿐이다. 나는 왕이긴 한데 요 왕이 앉는 의자 있잖아. 이 왕자, 이 의자밖에 없어. 네가 지금 일본이 그렇잖아. 일본은 대통령이 없잖아. 총리지. 총리가 대통령 일을 하잖아. 그렇죠. 그런 상황이야. 그러고서 바로는 요셉에게 내가 너를 이집트 전국을 다스릴 총리로 임명한다. 빡빡빡빡. 자기 인장 반지를, 왕의 반지를 빼가지고 요셉의 손가락에 착 끼워주고 그에게 고운 모시 옷을 입으며, 야, 얘네들 모시 더우니까 모시 옷 입고 다녔네. 더 고운 모시 옷을 입히며, 얘들아 모시 옷 비싼 거야. 모시가 이파리 먹고 똥 싼 게 모시겠지. 맞죠? 어머니? 아, 그 누에인가? 누에가 이파리 먹고 똥 싼 게 모시 아니에요? 아니요? 뭐예요, 그럼?
옷이 나무가 있어.
아, 모시 나무 따로 있어? 그러면 나무 옷이야? 아, 그래서 왜 영감님들 이렇게 막 빳빳하게 막, 그지? 아, 그 나무로 만든 거야? 아, 죄송합니다. 그래. 나무로 만든 옷이 모시래요. 근데 왕이 인장반지를 착 껴서 넣어주고 고운 모시옷, 나무 옷을 입히며 <laughs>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주고, 야, 금사슬을. 금이 얼마나 무거운데, 아, 그걸 목에 걸어 무겁게. 근데 아무튼 좋긴 좋겠다. 왕이 걸치고 있잖아. 응? 딱 걸어주었어. 그리고, 야, 말씀이 은총하오니 예은아, 이루어지는 거야. 신나지 않아? 왜 이런 일이 벌어지? 요셉이 하나님을 믿으니까. 그지? 그만큼 믿음이 중요한 거야. 하나님을 잘 믿으면 이런 일이 벌어져. 자기 인장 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워주고 그에게 고운 모시옷을 입혀주고 금사슬을 목에 걸어주고 왕은 그를 궁중 2호, 이거 북한도 미사일 쏘면은 어머니 미사일에다가 1 써. 그 1은 김정은이래. 그래가지고 천안함 폭침했을 때 그 쓰레기 걷어왔더니 1 있었어. 1. 그 1이 누구냐 했더니 김정은이래. 근데 이거 봐봐. 요셉은 뭐라고 써? 2호야, 2호. 1은 애굽의 바로고 2호가 누구야? 요셉이야. 그래서 왕은 그를 궁중 2호 수로에 태웠으며 그가 가는 곳마다 의전관이 엎드려라 하고 외쳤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셉은 애굽의 이집트의 국무총리가 되었습니다. 은혜야, 예은아 잘 들어라. 그러고서 바로는 요셉에게 나는 왕이다. 그러나 내 허락 없이는 이집트 땅에서 손발을 놀릴 자가 없을 것이다. 그에게 사브랏 따라봐요. 사브랏 바네아. 이집트 이름이야. 사브랏 바네아. 사브랏 띄어쓰기 바네아. 이집트 이름을 붙여주고 또, 아, 네, 까먹었네. 이 뜻이 뭐였더라?
아, 네가 히브리 원어 성경 하다 이거 내가 개척교회한테 이거 했는데 사브나파니아 이거 좀 쳐봐. 핸드폰 있냐? 사브나파니아 이름이 있는 뜻이 있는데 아무튼 이집트 이름을 붙여주고 또 헬리오폴리스의 제사장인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그에게 아내로 주었습니다. 요셉이 이집트 왕 바로를 섬기기 시작했을 때 그의 나이가 30세였습니다. 그때부터 그는 이집트 전체 전역을 순회했습니다. 47절. 뜻이 뭐야?
세상을 세상 모르는 좀 다르겠어요. 세상의 구원.
세상의 구원자?
비밀의 계시.
크게 읽어봐.
아브라함 세상의 구원자 혹은 비밀의 계시자.
세상의 구원자네. 세상의 구원자. <laughs> 자, 세상의 구원자. 자, 7년 동안 풍년으로 그 땅에는 농사물이 너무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7년 동안 그 모든 곡식을 거두어 각 성에 비축, 저축을 했는데 각 성의 주변 밭에서 난 곡식은 그 성에 저장하도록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요셉이 거두어 저장한 곡식이 바다의 모래처럼 많아 비축할 양을 계산할 수가 없었습니다. 흉년이 들기 전에 헬리오폴리스의 제사장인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요셉에게 두 명의 아들을 낳아 주었습니다. 요셉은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고 짓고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집안 식구들을 형제들이 나를 팔아넘긴 거 잊어버리게 하셨다 하였으며, 둘째 이름의 이름은 에브라임이라고 짓고 내가 고생하는 땅에서 하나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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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 자식을 주셨다. 이집트 땅에 우리도 이와 같은 진짜 고생 고생 십자가 지다가 <laughs> 이렇게 축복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집트 땅에 7년 동안의 풍년이 끝나고 요셉의 말대로 7년 흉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때 다른 나라에는 기근이 들어 굶주렸으나 이집트 전체에는 식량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집트에도 서서히 기근이 찾아들자 백성들은 바로에게 식량을 달라고 부르짖었습니다. 그래서 바로는 모든 이집트 사람들에게 요셉에게 가서 그가 시키는 대로 하라고 하였습니다. 이집트 전국에 기근이 더욱 심각해지자 요셉은 모든 창고를 열고 이집트 사람들에게 곡식을 팔았습니다. 그리고 기근이 온 세상을 휩쓸고 있었으므로 다른 나라 사람들도 요셉에게 곡식을 사려고 애굽 이집트로 몰려들었습니다. 요셉의 형들이 이집트로 가다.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반드시 속게 될 일을 미리 말씀해 주셨습니다. 7년의 풍년을 통하여 저축을 했고 7년의 흉년을 통해서 그것을 꺼내서 애굽과 주변 나라들에게 아버지 양식으로 구원을 시켜 주었습니다. 요한계시록도 앞으로 반드시 속게 될 일을 우리에게 계시해 주셨습니다. 전 세계 복음의 증거되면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 하셨는데 이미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믿는 이 Messianic Jew 유대인들이 14,000명 급속도로 아버지 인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은 이미 복음이 전 세계를 돌았고 들어갔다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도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 4,300개의 미전도 종족들이 존재하고 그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태초교회가, 이 땅의 모든 교회가 꼭 기도와 전도와 선교를 통해서 그 땅을 밟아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오늘 수련회 또 2박 3일 이제 두 번째 날이고 내일 다 갑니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단장을 주시고 예배 은혜 주시고 서로 은혜와 사랑 가운데 잘 인사하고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태초교회 큰 부흥을 허락해 주시고 물질의 빚 아버지 다 갚아주시고 복음의 빚 외에는 빚진 것이 없게 허락하옵소서. 우리의 고난이 예수님 안에 있사오니 우리의 고난이 예수님 안에서 참으로 유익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깨닫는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은혜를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고 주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범사에 감사합니다. 걸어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